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일일 화요일 한절한끼입니다. 풍성한 추석 명절 보내고 계신가요? 하지만 혹시 이 풍요와 감사가 넘치는 계절에 코로나와 여러 상황 때문에 도리어 위축되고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흘려보내주시는 은혜와 평강, 소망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부터는 디모데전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아, 오늘 첫 시간이라서 디모데전서 이 편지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아, 잠시 살펴보고요. 그리고 본문 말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자기의 제자이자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목회적 가르침을 권면하는 목회서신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중에 전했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 전도 여행부터는 바울과 동행하죠. 그 후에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의 감독으로 세웁니다. 우리에게도 익숙한 에베소. 에베소는 사도 바울이 가장 오랫동안 사역했던, 거의 삼 년 동안 사역했던 교회죠. 그렇기 때문에 그 교회는 그에게 있어서 가장 애착이 있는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교회를 자기의 믿음의 아들, 그리고 가장 총애하는 제자인 디모데에게 맡긴 것이죠. 그러니까 이 디모데전서에는 그가 사랑하는 교회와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한 아주 진심 어린 권면의 말씀이, 복음이 담겨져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이고 어머니는 믿음이 있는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려서부터 어머니로부터 신앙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아주 좋은 사람이라는 칭찬과 인정을 받았죠. 그래서인지 바울은 그를 알아보고 가장 총애하는 제자로 받아들입니다. 디모데도 스승 바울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스승의 사역을 잘 이어받아서 끝까지 잘 감당하죠. 디모데가 감독, 목회자로 사역해야 할 에베소는 당시 로마에서 아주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교통의 요지, 요지였고 큰 항구를 통해서 무역이 발달한 상업도시였습니다. 또 다른 면으로는 온갖 이방 종교들이 집결한 우상 도시였죠. 에베소에는 유명한 것이 하나 있는데 아데미라는 여신을 섬기기 위해 세워진 거대한 신전입니다.
에베소 사람들에게는 그 아데미 신전이 가장 큰 자부심 중에 하나였습니다. 문화적으로 보면 그곳은 많은 그리스 철학자들이 모여서 아주 고상한 철학의 담론을 펼치던 곳인데 그것과 혼합된 기독교 이단들이 막 생겨나던 그때였습니다. 바로 그때 그곳에서 디모데가 복음 사역과 목회를 감당하기에는 결코 순조롭지 않았겠죠. 바울은 그런 상황에 있을 디모데를 직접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해 주어야 하지만 사역 일정이 지체되는 바람에 아, 디모데가 염려가 되어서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디모데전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디모데전서의 배경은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아, 필요한 대로 계속 설명을 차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석인 관계로 아주 짤막하게 특집으로 <laughs> 네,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모데전서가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봐야 되겠죠? 디모데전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자신을 사도라고 소개하면서 자신을 사도로 세운 분이 어떤 분인지를 역시 소개합니다. 구주 하나님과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 디모데가 그걸 몰라서 말해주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려는 것이죠. 그 이유 무엇일까? 이어지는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그 당시 에베소에는 헛된 소망을 가르치던 이단들이 있었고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버리고 그 교훈을 따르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마게도냐로 떠나면서 삼 년 동안 헌신했던 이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에게 맡긴 이유도 그것입니다. 그 당시 에베소 교회 공동체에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선민의식과 율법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뜻보다 인간의 족보 자랑을 앞세웠습니다.
이런 현상이 점점 심화되면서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난 거짓 교훈들이 만들어졌고 공동체 안에 다툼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디모데 당시나 지금이나 교회 공동체를 흔들고 무너지게 만드는 건 세상의 탄압이나 핍박, 궁핍함, 그런 외적인 어려움이 아닙니다. 그럴수록 복음은 더욱 견고해지고 교회는 부흥해 갔죠. 문제는 사람 중심의 생각입니다. 인간의 자랑, 교만 때문입니다. 교회가 구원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중심을 잡지 못하고 사람 중심으로 그 중심축을 바꾸게 되면 교회는 흔들리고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성도가 자기 자랑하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내세워보지 못한 자기의 주장을 펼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교회 안에는 그런 일들이 매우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때로는 신앙의 연륜과 경험을 내세우는 끝없는 족보 자랑, 본질에서 벗어난 허탄한 신화들, 교회의 모든 중심을 자기에게로 끌어오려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교회는 무너집니다. 그런 교회는 소망이 없습니다. 교회의 중심은 오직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목사에게도 장로에게도 또 힘있고 연륜이 있는 그 어떤 누구에게도 그 중심이 옮겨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영광 받으시길 원하세요. 주님의 교회된 여러분 한 사람, 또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속한 공동체, 교회의 중심은 어디에 가 있는가? 신앙의 중심 이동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어리석고 헛된 자랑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만 자랑하는 교회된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평안하십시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